K-Trendy News K T N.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디즈니플러스가 공개를 보류한 김수현 주연의 드라마 넉오프 논란에 대해 팩트 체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드라마는 완성됐을까요? 네, 드라마는 사실상 대부분 제작이 끝난 상태입니다. 작년 십일월 김수현과 조보아가 싱가포르 글로벌 기자간담회까지 직접 참석했을 만큼 본격 론칭을 준비했죠. 두 번째, 왜 공개가 보류됐을까요? 디즈니플러스는 신중한 검토 끝에 공개를 보류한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그 배경에는 김수현과 김새론의 미성년 시기 교제 의혹이 불거지며 논란이 확산된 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 단순 연기일까요? 아니면 무산 가능성도? 지금으로선 무기한 보류, 즉 공개가 어려울 수도 있다는 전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미 엠비씨 예능 굿데이도 김수현 출연분을 결방했죠. 네티즌 반응도 뜨겁습니다. 조보아는 신혼여행까지 미루고 찍었다는데 스틸컷에서도 보기 싫어요 등 다양한 반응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작품은 완성 단계지만 배우 리스크로 인해 디즈니는 드라마 공개를 사실상 멈췄습니다. 논란의 향방에 따라 드라마의 미래는 여전히 불투명한 상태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더 정확한 팩트, 빠른 이슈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케이트렌디 뉴스에서 소식을 전했습니다.